이안 게리는 한때 이안 퐁퐁 게리로 불리울 만큼 국내에서도 해외에서도 뭔가 놀림을 받는 캐릭터였지만 노빠꾸 상남자 스타일로 시합을 짧은 텀에 다 받아버리고 그 와중에 항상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상남자 게리로 불리고 있는데요. 이런 상남자 게리가 이제 막 랭커가 된 호아킨 버클리를 만나 충고 아닌 충고를 하는 모습이 영상에 찍혔습니다.
Fight a rank guy, you did, you said no, right?
Okay. Okay, that's true.
Then I'm fighting eight in the world.
Yeah. Okay.
Why would I look down when I'm going this way?
Yeah.
That's the right thing.
That's the right thing.
But why would I go backwards when I'm trying to be the best in the world? I don't give a fuck if you got a name.
이날 이후 버클리는 톰슨과 코빙턴을 잡아내며 한때 이안 게리보다 높은 랭크에 오르기도 했지만 우스만에게 패배하면서 현재는 랭킹 팔 위에 머물러 있고, 이안 게리는 무패를 계속 이어오다가 샤브캇을 만나 패배하면서 잠시 주춤했지만 이후 파이팅 로드의 카를로스 프라치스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재 랭킹 육 위에 올라 있습니다.